수면에 좋은 최고의 차 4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질 좋은 수면은 인체의 건강과 많은 연관이 있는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질 좋은 수면을 취하지 못하는 만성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지 못한 생활습관, 스트레스, 만성적인 질환 등으로 인해 불면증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휴식을 취하며 긴장을 풀 수 있어 스트레스 완화와 수면을 유도해 줄 수 있는 여러 종류의 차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모마일입니다. 오래전부터 카모마일 차는 기분 변화와 불안감을 줄여주어 불면증을 치료하는 천연 자연요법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차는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 그 증거들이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카모마일 차를 일상생활을 하면서 인체 건강과 수면을 유도하기 위해 마실 수 있는 차로 추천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꽃에는 아피게닌 성분의 산화 방지제가 함유되어 있어 뇌의 특정 수용체와 결합을 하여 불안감 감소와 진정 효과가 있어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심혈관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카모마일 차를 마신 그룹이 잠드는 시간이 빨랐으며 질 좋은 수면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실버 세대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카모마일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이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 수면의 품질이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꽃가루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고 꿀이나 천연식품에서 발견되는 보툴리누스균에 오염이 될 수 있어 유아나 어린아이들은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 라벤더입니다. 향을 내는 제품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허브 중 하나인데요. 이 라벤더가 긴장을 풀어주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어 수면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루 동안 피로해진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근육 통증을 완화해주는 효능과 함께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아연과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라벤더 차를 규칙적으로 섭취하게 되면 긴장감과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효능을 뒷받침하는 연구가 있는데요. 2주 동안 매일 라벤더 차를 마시는 그룹이 마시지 않은 그룹보다 피로감이 덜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불면증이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한 12주간의 연구에서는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수면을 개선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차로 섭취하는 것뿐 아니라 향기요법으로도 불면증이나 우울증을 개선시킨다고 하는데요. 연구에서 향기에 노출된 그룹이 대조군에 비해 불안 수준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수면 유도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라벤더차 섭취 시 주의할 점은 혈압 약물 또는 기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지병으로 섭취하고 있는 약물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임신 중이거나 모유수유를 하는 분들은 라벤더차 복용에 대한 안정성 연구가 부족하기 때문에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레몬밤입니다. 아로마 테라피에 사용을 하는 오일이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감귤향이 있는 허브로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을 개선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오일뿐 아니라 레몬밤 잎을 건조시켜 차로도 이용을 하는데요. 연구에서 레몬밤 차를 마시는 것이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연구도 있는데요. 900명 이상의 어린이에게 발레리안이 함유된 레몬밤 보충제를 섭취시켰더니 70% 이상에서 수면 문제와 불안감을 개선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부분의 건강한 분들에게는 안전하지만 일부에서는 피부 발진과 두통, 심장 두근거림이 발생할 수 있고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이나 섭취하고 있는 약물이 있는 경우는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 발레리안 뿌리입니다. 쥐 오줌 냄새를 맡아보지는 않았지만 이 식물에서 쥐 오줌 냄새가 난다 하여 쥐 오줌풀이라고도 말하는데요. 이 발레리안 뿌리차가 2차 세계대전 동안 공습으로 인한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완화하는 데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발레리안 뿌리차의 가장 가치 있는 효능으로 진정제 효능을 하여 불면증과 같은 수면장애를 개선시킬 수 있다는 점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감마아미노부티르산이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 수준을 증가시켜 주어 졸음을 유도하여 수면을 개선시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발레리안 뿌리차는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강력한 화합물이 함유된 식품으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 증상으로는 두통, 가려움증, 어지럼증, 불규칙한 심장박동, 배탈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섭취하고 있는 약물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고 임산부나 모유수유 중인 분들은 안전하다는 연구가 부족하기 때문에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카모마일과 발레리안 뿌리, 레몬밤, 그리고 라벤더와 같은 허브차가 졸음을 유도하고 수면을 개선시키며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유행하는 이때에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질 좋은 수면이 면역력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건강한 잠을 위해 노력하면 면역 체계를 향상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